정면에 양동근 골! 네, 양동근 들어가면서 레이업 이호대 파울. 아, 오늘 뭐 양동근 선수의 무대네요.
이제 운동 끝나고 쉴 때 제 기억으로는 일부러라도 자꾸 어, 용병들이랑 대화를 할 때도 영어를 잘 활용을 하고 그런 노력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죠. 예.
조금씩 느는 것 같아요. 저도 제가 생각하기에도 용병들이랑 대화를 옆에서 보고 있으면은 듣고 있으면은 어 얘가 지금 대화를 하는 거 맞아? 처음, 처음보다 많이 늘었는데? <laughs> 저도 모르지만.
처음 숙소에 방을, 저희 남편 쓰는 방을 갈 기회가 있었는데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laughs> 고시원, 진짜 고시생방인 줄 알았어요. 정말 수많은 그런 뭐, 뭐 패턴도 그려져 있는 게 붙어 있고 벽에 뭐 그런 명언이나 본인이 좀 해야 될 거, 좀 생각해야 될 부분 이런 것도 다 있었고 좀 보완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되게 많이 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동근이는 좀 자상한 편이에요. 제가 이제 뭘 안 해본 게 너무 많아요. 동근이가 생각했을 때는. 그럼 엄마 이것도 해봐, 저것도 해봐. 또 이제 제가 술을 잘 안 마시니까 이제 맥주도 이제 여러 가지를 다 사와요. 엄마 이것도 한번 마셔봐, 이것도 마셔봐 하면서 항상 그렇게 저기를 해요. 시즌 끝나면 항상 가족들 여행 가면은 이제 제가 수영을 못 하는데 엄마 그래도 물속에 한번 들어가 봐, 이것도 해봐야 돼, 저것도 해보자. 항상 그렇게 이제 챙겨요, 부모를. 그래서 너무 이제 동근이한테도 고맙고.
아니, 아니 어색하지 않아요. 애들도 아빠가 매일 없다가 있으니까 너무, 너무 좋아하고요. 많이 도와주니까 오히려 제가 너무 그거에 익숙해져가지고 남편이 뭐 약속이 있어서 나가면 그날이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애들 데리고 농구장에 데리고 오는 문화가 그때는 조금 낯설었어요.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는데 했는데 그게 계속 이어지면서 저도 자연스럽게 그렇게 따라가게 된 것 같고, 가족들을 위해서 농구를 하는 것 같아요, 진짜로.
전화도 하루에 저기 한, 한 통화씩 계속 안부 전화 올 정도로 한 번도 빠지지 않았을 거예요, 지금까지.
그냥 그 생활의 모습들이 꼭 저한테 알려주지 않아도 그게 제가 보고 배운 것 같아요. 친구들이나 그냥 가볍게 맥주 한잔 하거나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그 와이프분이랑 같이 가서 맥주 한잔 한다던가 다 같이 모여서 한다던가 약간 이런 식으로.
그 어떤 팀 관계자가 그러더라고요. 그 플레이오프 때 데뷔할 때 모비스를 상대할 때 준비할 때 가장 골칫거리가 양동근이다. 모비스가 우승할 때도 보면 항상 중요할 때 상대가 따라올 만 하면은 득점을 해준다던가 이런 역할, 뭐 아니면 수비에서 스틸을 해가지고 속공으로 상대의 맥을 끊는다던가 이런 건 양동근 선수인데 이건 타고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연습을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경험이 쌓이고 아니 그리고 또 타고난 강심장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음, 팀 사정도 있었었고요. 어, 또 근성이 워낙에 <laughs> 좋다 보니까 지기 싫으니까 아마 어, 그런 해결사 역할을 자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동근이 형이 일단 말했어요. 위, 이제 뭐 결정을 지을 때 이제 뭐 애, 자, 본인이 애매하다 싶으면은 보- 자기한테 볼을 달라. 실수를 하게 되면 욕 먹는 건 내가 다 먹을 테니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처음으로 돌아가 보면 동근이가 뭐 농구 선수 중에 키는 작고 그런데 자신감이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예. 큰 경기를 어떻게 보면 좀 즐기는 스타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노력하고 즐기는데 저는 못 이길 게 없다고 생각하는데.
경험이 많고요. 그리고 어, 어떤 선수가 지금 잘 들어간다, 어떤 플레이가 우리가 된다, 저쪽이 어떤 우리 오펜스를 못 막냐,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좀 많이 빨리 캐치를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 일단 미스매치를 시켜갖고 어, 그 모비스 그 팀의 양동근 선수 팀에 유리한 그 상황을 만들어서 했던 걸로 저는 기억이 나거든요. 그런 상황을 만들어 가지고 조금 더 어, 득점을 할 수 있는 퍼센트를 올린 것 같아요.
뭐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셨죠. 항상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했고 주성이 형이랑 같이.
어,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어, 대표팀이 이제 농구 대잔치 때 형들이 다 나가고 이제 새롭게 이제 친구들이 한 명씩 한 명씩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던 때거든요. 그래서 뭐 굳이 뭐 제가 조언을 해주고 뭐 그럴 거는 없었, 없을 정도로 이렇게 적응을 잘 했던 걸로 생각합니다.
그 개인적이거나 독단적으로 하지 않으시고 항상 후배들한테 의견 먼저 물어봐주시고 그런 쪽으로 해가지고 잘 아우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러면서도 항상 유머러스한 부분도 굉장히 많았고 또 재밌는 부분도 굉장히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운동이 힘든 와중에도 많이 웃었던 것 같고 동근이 형이 그렇게 편안하게 해주시니까 조금 이제 쉽게 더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양동근 선수는 항상 대표팀에 뽑히는 거를 굉장히 자부심, 그러니까 영광으로 생각하고 어, 대표팀에 임한 것 같아요.
선수들의 각자 팀에서 에이스 역할을 하는 선수들을 응집력 있게 하는 그런 역할들을 굉장히 잘했던 것 같아요. 동근이가 대표팀에서 게임 뛸 때 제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그 팀의 그 경기의 활력소적인 역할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수비적인 부분도 그렇고 이란이나 중국에서 보면 이란에도 굉장히 좀 좋은 가드들이 많고 뭐 힘 있거나 능력이 좋은 가드들이 많았었는데 그래도 저희가 이길 수도 있고 그래도 대등하게 게임할 수도 있었던 부분은 동근이가 앞선 수비를 굉장히 좀 타이트하게 잘해줬던 것 같아요.
십이 년 만에 금메달 자신 있습니다. 남자 농구 대표팀 화이팅!
그 후배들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해줬거든요. 뭐 말로는 되게 뭐 열심히 안 할 거야 막 이렇게 장난도 치셨지만 어, 결국엔 제일 결정적인 순간에 동근이 형이 삼 점을 넣었어요.
빠져나오면서 캄라니 선수였고요. 양동근의 석점포! 두 점 차! 양동근의 석점포!
그 동근이 형이 딱 슛하는 척하고 패스를 줘서 종기 형이 바스켓 카운트 and one 플레이를 얻었을 때 좀 그때가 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신중해야죠. 이제 십오 초, Shot clock 십오 초 안쪽으로 이제 들어옵니다.
네.
양동근 뚫었고요. 안쪽으로 골 밑에서 김종규 득점! 상대 반칙 동점 그리고 추가 자유투.
자, 이천이 년의 아시안게임의 감동이 지금 밀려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그렇죠.
동근 형을 보고 있으면 찬스가 날 것 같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슛을 쏘-, 쏘러 올라간 상황에서도 동근 형을 놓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슛 쏘면서 저한테 패스를 줬고 그걸 이제 메이드를 했는데 그 순간 딱 생각해보면은 그냥 서로 믿, 믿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그렇게 and one 바스켓 카운트를 하고 나서 이제 성민이 형이랑 동근이 형이 정말로 좋아하면서 저한테 와가지고 하는 말이 아직 안 끝났다거든요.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저도 그러면서 좋아하면서도 다시 차분하게 이 and one 자유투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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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구를 꼭 넣어야겠다 이 생각을 했고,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다라는 생각을 그때 또 이제 마음을 다잡고 했죠.
추가 자유투. 네, 리드를 다시 되찾아왔습니다.
자, 분위기 완전 우리 대한민국이거든요.
그렇죠. 육 초, 오 초.
자, 두
자, 점을 노리는데
들어갔다 나와요.
그리고 골밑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금메달입니다.
금메달입니다. 대한민국 금메달입니다.
이 한마디 외치는데 십이 년 걸렸습니다. 대한민국 남자 농구 대표팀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피바 아시아에서도 인정할 수 있을 만큼의 top class의 가드였고.
제가 생각할 때는 동근이 형 포지션에서 저는 동근이 형이 탑이라고 생각하고.
리그뿐 아니라 이천십 년대 들어서 아시아에서는 탑이다. 에이비씨에서 보면은 그 현지 commentator가 양동근이 아시아의 최고의 가드다. 물론 그 이란의 캄란이라던가 뭐 그 중국의 류웨이도 있지만은 이 선수들보다 저는 공격에선 뒤지지 않고 수비에선 더 앞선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So do you mind? Do you mind? Do you mind if I can love someone? So do you mind if I, if I can love someone? Someone. What your mama say? Don't waste your patience on these basics. I know that you plan on waiting for what's yours and what's been taken. Huh, yeah, yeah. You know one day you're gonna make me wonder if you were the one for me, or were you just saying what I want?